바로 케어 들어가 볼까요? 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 독터 요미입니다. 오늘 제가 치료해드릴 문장은요. 우리 연락 좀 하고 살자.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연락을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도 가끔은 시간 내서 생각날 때마다 연락하고 지내자. 네, 이런 표현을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볼게요. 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 제대로 확실히 라는 뜻이에요. 連絡取り合おうね.連絡取る.取る가 원래 잡다라든가 뭐 손에 들다라는 뜻이잖아요. 네, 連絡取る 연락을 하다라는 뜻으로 씁니다. 내가 먼저 하든 상대방이 먼저 연락을 주든 뭔가 주고받은 그런 내용이 있을 때 連絡を取る라고 하고요. 그냥 연락하는 거 連絡する라는 표현도 있어요. 내일 회의는 몇 시부터야? 그럴 때는 連絡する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럽고요. 連絡取り合おうね, 取り合う, 取る에다가 또 合う가 붙어 있어요. 合う라는 동사가 또 붙으면은 서로 뭐뭐 하다라는 뜻이 됩니다. 話し合う, 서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혼자서는 못하죠. 見つめ合う, 서로 쳐다보는 거예요. 혼자서는 못 보는 거죠. 이런 식으로 合う가 붙습니다. 会おうね, 뭐뭐 오, 이거 의지형이라는 건데요. 뭐뭐 하자라는 뜻이에요. 연락 자주 하자라는 뜻이 되겠죠? 자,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. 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 네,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자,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。お大事に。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ちゃんと連絡取り合おうね。